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가나안 정복을 마친 여호수아의 유언의 말이다. 인생의 피날레를 마무리하면서 지나온 삶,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았을 것이다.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여호수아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기로 선택한 인생이라 할 수 있다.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 모세를 섬기는 보좌관 역할을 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 사람이 삭막한 상하 관계였던 것은 아니다. 오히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상당한 애정을 보였고 여호수아 역시 그런 모세를 진심으로 믿고 따랐다. 그 증거가 바로 여호수아의 이름이다. 여호수아의 원래 이름은 호세아였다. 그런데 모세가 그 이름을 여호수아라고 바꿔주었다. 아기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주듯이 새로운 이름을 붙여준 것이다. 이렇게 모세는 여호수아를 아들처럼 대했다. 여호수아는 아버지 같은 모세의 시중을 들면서 모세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다. 덕분에 여호수아는 제2의 모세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갔다. 과연 여호수아는 뭐가 달라도 달랐다. 대표적인 예가 가나안 정탐 사건이다. 이 사건은 여호수아가 선택의 기로에서 무엇을 어떻게 왜 선택했는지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다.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란 광야 가나안 남쪽에 이르렀을 때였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나안에 정탐꾼을 보내라고 말씀하셨다. 정탐은 전쟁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그만큼 중요한 전술이다. 정탐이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전쟁의 승패가 갈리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보내서는 안 된다. 총명하고 믿음직한 사람을 보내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각 지파에서 지휘관 한 사람씩을 정탐꾼으로 삼으라 말씀하셨다. 이렇게 해서 모세는 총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냈다. 이 중에는 여호수아도 포함되어 있었다. 여호수아를 비롯한 정탐꾼들은 임무를 마치고 돌아왔다. 그러나 이렇게 보고가 있다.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며 심히 클 뿐 아니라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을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정탐꾼의 보고에 따르면 그곳은 감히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할 수 없는 땅이었다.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고 말할 정도로 무시무시하고 두려운 땅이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이스라엘 전체가 요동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땅에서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때 유일하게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선택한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다. 한쪽에서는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또 한쪽에서는 긍정적인 보고를 했다. 분명히 똑같은 땅을 살펴보고 왔는데 어떻게 이런 차이가 발생한 것일까? 다른 정탐꾼들은 인간적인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기준으로 삼았다. 그들의 눈에는 뭐가 보였는가? 기골이 장대하고 전쟁에 능한 가나안 족속과 그에 비하면 왜소하고 오합지졸과 같은 자신들, 이 둘밖에 보이지 않았다. 가나안 족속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승산이 없어 보였다. 그래서 이젠 다 끝났다. 우린 죽은 목숨이다 하면서 절망적인 아우성만 요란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달랐다. 여호수아는 믿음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다. 여호수아의 기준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었다. 분명 여호수아의 눈에도 가나안 족속은 강하고 이스라엘은 약해 보였을 것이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여호수아와 다른 정탐꾼들의 차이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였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지만 다른 정탐꾼들은 그렇지 않았다. 결국 여호수아는 믿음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밟지 못했다. 어떤 면에서 그들 역시 믿은 대로 되었다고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시키셨으리까 그대로 하면 된다는 믿음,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리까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 여호수아는 일생 동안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기준이었다. 여호수아는 이 기준을 가지고 모든 것을 선택했다. 이후 모세가 죽고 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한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시니까 곧바로 전쟁 준비를 돌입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요단강도 마찬가지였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요단강에 들여 보내라고 하시니 어김없이 그대로 따랐다. 그러자 홍해가 갈라지듯이 요단강이 갈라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하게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다. 여리고 성도 동일하다. 하나님께서 성을 돌라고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지체하지 않고 그대로 따랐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번 한 번씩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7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그리하면 그 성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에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지금까지 말한 내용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에 불과하다. 이 외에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인가, 불순종할 것인가, 선택의 기로에서 항상 순종을 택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것인가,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믿음의 눈을 선택했다. 덕분에 여호수아는 동시대 인물 중에서 유일하게 갈렙을 제외하고 약속의 땅에 가나안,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다. 그리고 어느덧 여호수아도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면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으로 시작해서 에브라임 지파의 지휘관을 맡다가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전체를 이끄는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다. 그 사이에 이런 일 저런 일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여호수아는 대대로 승승장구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는 그 이름처럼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숱한 위기 속에서 여호와를 건져주셨다. 그리고 그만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했다. 이런 인생을 살아온 여호수아가 생을 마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겼노라고 고백하며 백성들에게 그런 삶을 살라고 당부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그들의 선조들은 이 일에 실패했다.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그러면서 불평 불만은 끝이 없었다. 결국 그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다행히도 여호수아 시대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께 순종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수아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결국 선택의 문제이다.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눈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다른 정탐꾼들처럼 인간적인 눈으로 볼 것인가? 여호수아와 그 시대 사람들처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지, 아니하면 이 일에 실패할 것인지, 우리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당부를 가슴에 새겨야 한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여호와만 섬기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호수아처럼 오직 여호와만 섬기기 바란다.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하나님을 선택하라. 그래서 크고 작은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한다. 아멘.